안녕하세요. 삼십 대 월천아빠입니다. 여러분은 흙수저가 부자가 되려면 반드시 해야 하는 것 중 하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오늘은 부자가 되기 위해 흙수저가 반드시 해야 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저는 수저라는 개념을 딱히 좋아하진 않지만 단언컨대 저는 흙수저였습니다. 생각해보면 은수저 이상은 됐던 것 같은데 아이엠에프와 함께 흙수저가 되었네요. 제가 서른에 십억 자산을 이루고 돌이켜 생각해봤는데 무일푼이었던 제가 자산을 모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좋은 배우자를 만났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배우자란 나와 같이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사람, 제대로 된 재테크 마인드를 지닌 사람이에요. 인격, 성격, 취향, 가치관 등등 배우자를 선택하는 기본적인 요건은 논외로 하고 말씀드릴게요. 우선 배우자가 부자가 되고 싶은 열망이 없다면 어떨까요? 맞벌이 부부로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자연스럽게 각자 급여를 따로 관리하게 될 거예요. 그게 상대에게 터치받지 않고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고 살 수 있고 편하니까요. 저는 급여를 각자 관리하는 부부가 부자가 된 경우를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적어도 제 주변에만큼은요. 생활비라는 걸 각출하고 나면 거기서 우리 가정을 위한 나의 책임을 다했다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럼 생활비를 제외하고 내 수중에 남은 금액은 나를 위해 써도 되는 돈이 되고 말아요. 저축할 돈은 당연히 없어지겠죠. 저축뿐만이 아닙니다. 배우자의 투자 마인드가 나와 상반되거나 올바른 방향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돈은 열심히 아끼는데 인플레이션 시대에 은행 예금 통장에 돈을 묵혀만 두고 투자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의 돈은 녹아 없어지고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는 더 이상 나의 손이 닿지 않는 머나먼 별나라 이야기가 되겠죠. 한 가지 더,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가 필요해요. 투자에 대한 꾸준한 공부 없이 시장에 뛰어드는 건 안 하느니만 못한 투자일 수 있어요. 돌이키기 힘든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제 주변에 먼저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부부 중 한 사람이 공부하면 한 사람은 전폭적으로 지지하거나 둘 다 미친 듯이 공부하거나 둘 중 하나예요. 재테크 마인드도 부자 되고 싶은 열망도 없는 배우자가 투자 공부에 몰두하는 나를 전폭적으로 지지해 줄 수 있을까요? 투자 공부라는 게 며칠 벼락치기로 될 일이 아니라는 거 잘 아시죠? 공부하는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는 배우자는 외로워질 것이고 아마 투자에 할애하는 시간을 인정해주지 않을 겁니다. 결국 흙수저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올바른 재테크 마인드를 지닌 좋은 배우자를 만나 함께 부자가 되기를 갈망해야 합니다. 이런 부부는 같이 공부하고 자본주의를 이해하고 자산 사이클이 오기를 서로 기다리면서 남들이 뭐라 하건 자산을 매수하기 위해 열정을 다할 거예요.
즐겁게 아끼고 또 아껴 시드머니를 만들 겁니다. 인스타그램에 여행, 맛집, 명품 사진이 아무리 올라와도 아랑곳하지 않아요. 나는 부자가 되기 위해 안 쓰는 거지 못 쓰는 게 아니니까요. 자본주의의 생리를 이해하고 지금이 얼마나 급박하고 중요한 상황인지 아는 사람들이 긴 시간 함께 노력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답은 이미 알고 있지 않으신가요? 이게 뭔 소리야, 결혼 안 하면 그만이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죠? 하지만 결혼은 무조건 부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합니다. 나 혼자 살든 둘이 같이 살든 집은 하나만 필요하죠. 아이를 낳는 건 또 다른 문제이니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결혼하면 필요한 집은 혼자였을 때와 똑같이 하나인데 소득은 두 배가 됐습니다. 경제적으로 아주 좋은 엠앤에이죠. 좋은 배우자를 만나 결혼하면 아끼고 모으고 함께 공부하고 투자하면서 여러분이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많아집니다. 좋은 배우자를 알아볼 수 있는 안목을 키우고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좋은 배우자를 만났냐 못 만났냐는 여러분이 부의 길을 가느냐 못 가느냐를 판가름하는 매우 큰 요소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